황순이의 일기. <laughs> 오늘은 신체 검사하는 날. 대학 가면 살이 다 빠진다는 엄마 말씀을 믿는 내가 잘못이다. 물론 빠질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있을 수많은 신체 검사는 어떡하냐고요. <laughs> 드디어 몸무게 측정 시간. 나는 교실 바닥에 누운 채로 측정을 완강히 거부하였으나 결국 체육 선생님과 반장의 손에 질질 끌려가 나의 몸무게가 우리 반 전체에 울려 퍼지는 수모를 겪고 말았다. 60kg요. 도대체 몸무게란 것은 왜 생긴 것일까? 황순이의 일기 끝! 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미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황쌤의 과학일기 이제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들 소개 강의 보고 오셨죠? 선생님이 짧게 여러분들 강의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올려놨으니까 꼭 소개 강의 잠깐 보고 오시고요. 자, 앞서서 이제 황순의 일기를 보고 오셨습니다. 신체 검사한 날. 공부 안 해서 좋기는 한데, <laughs> 그죠? 공부 안 하고 시간을 보내 좋긴 한데, 가장 싫은 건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병행해서 신체 검사하는 날이 제일 싫어요. 이렇게 막 공부하다 말고 뭐 재라, 하다 말고 뭐 재라 한 날도 있었거든요. 그런 날 너무 싫고, 그냥 하루 쭉 쉬면서 신체 검사하는 날은 좋아요. 근데 좋긴 한데 또 여학생들은 몸무게 재는 거 되게 민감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 몸무게 재서 생활기록부에 적혀 있다고 한들 내 인생이 달라질 건 없는데 그렇게 싫다? 그리고 막 가슴 재고 막 이런 것도 막 너무 싫어요. 막 <laughs> 그래서 막 민감하게 막 재기 싫다고 지금 황순이가 그러다 어떻게 해요? 끌려가서 쟀죠. 그쵸? 네, 끌려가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마찰력을 생각할 수 있고요. 또 몸무게를 쟀네? 네, 무게가 바로 또 중력의 크기거든요. 네, 중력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과학으로 빠지면 우리가 여러 가지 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중요 개념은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마찰력과 중력입니다. 자, 교환 준비해 주시고요. 자, 같이 한번 살펴보면 먼저 마찰력 나왔어요. 마찰력. 여러분들 마찰력이 커야지 미끄러지지 않는다 정도는 들어보셨죠. 그죠? 그렇다면 마찰력의 가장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 물체가 운동을 하고 있다. 물체가 바닥면에서 또는 접촉면에서 접촉을 한 상태로 운동을 하는 거죠. 그죠? 물체가 접촉면에서 접촉한 상태로 운동할 때 그 상태에서 운동을 방해하는 힘, 즉 접촉면에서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 이게 바로 마찰력이에요. 그렇다면 이 마찰력의 방향은 뭐예요? 운동을 방해하니까 운동 방향의, 그렇죠, 반대 방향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마찰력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무슨 방향? 반대 방향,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접촉면에 물체에 나무 토막이 놓여져 있고 오른쪽 이렇게 끌었단 말이죠. 자, 지금 오른쪽 운동하고 있어요. 그럼 운동의 반대 방향이고 물체와 접촉면 사이니까 마찰력의 방향은 왼쪽이 되는 거야. 이해 가죠? 그쵸? 조금 여러분들 바꿔서 우리가 생각의 폭을 한번 넓혀본다면, 이렇게 빗면이 있고요. 나무 토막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할게요. 얘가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여러분들한테 또 기호를 또 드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짜잔 해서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할게요. 얘가 미끄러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마찰력의 방향은 어딜까요? 그렇죠, 그렇죠. 리을. <laughs> 우리 친구들, 틀렸는데 선생님이 그렇대. <laughs> 자, 리을이에요, 리을. 그죠? 얘가 지금 운동하고 있는 방향이 지금 니은 방향이잖아요. 운동의 반대 방향이면 지금 접촉면에 리을 방향이 되겠죠. 이해가요? 그게 마찰력의 방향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나무 토막을 실에다가 묶어가지고 막 리을 방향 끌어올려. 영차, 영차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럴 때 마찰력의 방향은 그렇지, 니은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죠? 내가 실에 매달아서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리을이 운동 방향이 된다면 이때 마찰력의 방향은 그 운동 방향의 반대니까 니은이 되는 거죠. 그쵸? 항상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 이해 가요? 그게 마찰력의 방향이 되겠고, 그러면 이 마찰력의 크기, 항상 우리가 힘을 논할 때, 힘을 얘기할 때는 어느 방향으로, 그 다음에 어느 크기로. 그래서 방향과 크기를 함께 얘기해요. 그런 걸 어려운 말로 벡터라고 얘기합니다. 벡터량, 벡터. 벡터맨이요? <laughs> 아니요. 벡터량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자, 그럼 누가 누가 마찰력의 크기를 결정할까요? 그 결정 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의해서 마찰력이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어요. 됐습니까? 첫 번째는 마찰력이 물체가 접촉해서 운동할 때 운동을 방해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때 이 접촉면의 거칠기, 거친 정도. 이때 접촉면이 거칠수록 마찰력이 커요.
그래서 유리면보다는 나무면, 나무보다는 사포. 사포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렇게 종이나 천에다가 모래나 이런 걸 이렇게 심어가지고 되게 꺼끌꺼끌하게 만든 게 사포죠. 어른들은 이제 빼빠라고 하십니다. <laughs> 빼빠 못 들어봤나요? 어머, 나만 들어봤나? 뭐 어떻게 세대 차이 났네. 어떡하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빼빠 아세요? 빼빠? 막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문지르면 우리가 뭐 국기함이나 뭘 만들면 가구를 만들면 부드러워지고 가시에 찔리지 말라고 부드러워지라고 이렇게 문지르는 되게 거칠거칠한 게 있어요. 그렇게 거칠수록 마찰력이 커요. 알겠죠? 거칠면 당연히 마찰력이 크겠죠? 됐어. 거칠면 좋은 게 뭐가요? <laughs> 예비 중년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거친 남자가 멋있죠. 그쵸? <laughs> 뭐야. 이리 와! 그러면 이러시면 안 돼요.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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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오마냐? <laughs> 첫날부터 왜 일어나요? 왜 일어나요? 왜 일어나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laughs> 그러면 거칠수록 마찰력이 커요. 자, 그 다음 또 접촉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에 비례한다. 비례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접촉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이 커지면 마찰력도 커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같이 커지는 게 비례죠. 그죠? 됐어요? 그럼 뭐야? 이렇게 접촉면에 나무 토막이 하나 있어. 보다 두 개 있어. 그럼 마찰력이 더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쵸? 무거울수록 마찰력이 커진다. 결국에는 무게입니다. 무게. 접촉면이 거칠수록 그 다음에 물체가 무거울수록 마찰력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커서도 아니다. 지금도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사귀니까. 그죠? 여러분도 사귀잖아요. 초등학교 때도 사귀고 중학교 때도 사귀고. 근데 사귀어서 어디 뭐 놀러 가지도 않고 그냥 사귀기만 하더라 너희들은. <laughs> 공표만 하고 뭐 어디 놀러는 안 가냐? 그죠? 영화도 보고 빵도 사주고 해야죠. <laughs> 사귀고 그냥 SNS만 하다가 왜 헤어지세요 우리 친구들. <laughs> 아무튼 만약 겨울에 됐어. 겨울에 이제 뭐야 뭐 스케이트를 타러 놀러 갔어요. 남자친구가 끌어준단 말이야. 근데 왠지 나 이렇게 얼음면 같은 경우 사실 마찰력이 매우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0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구상이나 이런 데서 우리가 어떤 실험을 할 때 마찰력을 0을 만든다는 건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굉장히 작지만 그래도 마찰력이 존재한다? 남자친구가 나 무겁다고 하면 어떡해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웅크려. 웅크린다고 해서 마찰력이 작아지지 않아요. <laughs> 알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같은 접촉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냥 같은 그 얼음바닥이고 여러분들의 무게는 달라지지 않아요. 아, 물론 아침밥을 더 드셨다면 더 불리해지겠죠. <laughs> 그죠? 달라지지 않으니까 웅크리지 마. 접촉면의 넓이하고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철퍼덕 누워있으나 웅크려져 있으나 똑같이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웅크릴 필요 없어요. 알겠죠? 이게 마찰력의 크기 결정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마찰력. 자, 실생활에서 우리가 마찰력 보면요. 마찰력이 작아야 좋은 경우가 있고요. 커야 또는 있어야 좋은 경우가 있는데 작아야지 좋은 경우는 뭘까요? 마찰력은 뭔가 꺼끌꺼끌하고 뭔가 걸리는 거예요. 마찰력이 작아야 좋은 경우는 뭘까? 미끄러지는 거죠. 걸리지 않고 꺼끌꺼끌하지 않고, 그죠? 미끄러지는 거. 미끄러져. 뭐 스케이트, 창문 여닫을 때, 미끄럼틀 탈 때, 또는 물체를 끌 때. 맞습니다. 뭔가 미끄러져야 좋은 거예요. 마찰력이 있어야 또는 마찰력이 커야 좋은 경우는 뭐예요? 길을 걸을 때. 안 그러면 미끄러지잖아. 빙판길. 넘어지면 아프지? 그죠? 성냥불을 켤 때. 요즘엔 요거 없죠. 보통 다 이렇게 뭐, 이렇게 탁탁탁, 똑딱인가요? 똑똑똑? 우리 감독님 막, 뭐, 라이터요? 막 이러면서. <laughs> 옛날에 이렇게 성냥팔이 소녀 있잖아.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laughs> 이렇게 늙은 애가 막 성냥 사세요. 그러면은 야, 안 사준다. <laughs> 그죠? 이렇게 어리고 막 가여운 소녀가 성냥 사세요 할 때 그 성냥이 이렇게 칙 하면 이제 막, 응? 따뜻한 난로와 이렇게 성탄절 음식과 할머니가 나타나야 되는데 뭐야? 아무튼 그때 이제 칙 하는 거 있죠? 걔가 마찰력이 커야 돼요. 너 침 흘려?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바이올린 켤 때, 저 이렇게 잉, 잉 하는 그런, 바이올린 잉인가요? <laughs> 이런 거 있죠. 현악기들 마찰력 커야 되고요. 브레이크를 밟아 자동차를 정지시킬 때도 마찰력 커야 되고요. 근데 애기들 있죠. 약간 이렇게 뒤뚱뒤뚱 걷는 애기들 있잖아요. 선생님 살쪄서 뒤뚱뒤뚱 걷는 거고, 얘들아. <laughs> 이렇게 뒤뚱뒤뚱 걷는 애기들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 양말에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별 모양 또는 뭐랑 이렇게 써있죠. 그죠? 뭐 베이비 뭐 저저 baby socks 막 이렇게 써있는 그런 것들 고무 있죠. 고무 박혀있는 게 마찰력이 크게끔 한 거예요. 안 미끄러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찰력 크면은 뻑뻑, 그러니까 마찰력 큰 게 어떤 건지 느낌 알겠니? 그랬더니 우리의 친구들이 모르겠어요. 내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는 거, 뻑뻑한 거라고 얘기했더니 어떤 친구가 뻑뻑한 거? 순대 말고 간? <laughs> 뻑뻑하긴 하네요. 그죠, 그죠. 물 마셔. <laughs> 그렇죠. 아무튼 뻑뻑한 거 미끄러지지 않는 게 마찰 큰 거야. 알겠지? 자, 마찰력 요 정도 여러분들, 네, 느낌적인 느낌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중력 한번 가볼까요? 자, 중력은요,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그죠? 이거 초등학교 때 살짝 나와요. 자, 지구와 물체 사이의 상호작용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 원래 힘은 항상 상호작용으로 서로 작용하는 거예요.
일방적인 게 아닙니다. 근데 중력은 사실 일방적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는 게 뭐냐면, 봐봐. 지구도 나를 끌어당기고 나도 지구를 끌어당겼어요. 여러분 만유인력 들어보셨죠? 뉴턴이라는 그 위대한 과학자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응. 나도 지구를 끌어당겼고 지구도 나를 끌어당겼어요. 똑같은 크기의 힘으로. 방향은 반대 방향이죠. 근데 그 무거운 지구가 끌려오겠냐고. 아니죠. 나만 끌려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딱 봤을 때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보이는 거예요. 사실 만유인력이라는 건 질량을 가진 애들은 서로 다 끌어당겨요. 네, 감독님도 선생님을 끌어당기고 선생님도 감독님 끌어당기는데 우리가 가서 이렇게 착 붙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laughs> 초점 나간 거 아니죠. 그죠? 끌어당기지 않는 이유는 그 힘이 매우 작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 힘이 커서 착 붙으면야 좋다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감독님 되게 젊어. 우리 감독님은 막 싫어요. 선생님 우리 엄마 닮았어요. <laughs> 막 싫어하시는 거. 선생님 우리 엄마 닮아서 싫어요. 그죠? 나는 여러분들이 선생님 우리 엄마 닮았어요. 이모 닮았어요. 다 좋은데요. 삼촌 닮았다는 말은 정말 싫어요. <laughs> 어떤 친구가 선생님 우리 삼촌 닮아서 어머 어떻게 해요? 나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또는 선생님 그 탤런트 중에 그래서 내가 되게 기뻤어. 탤런트 중에 그래서 누구? 그랬더니 지진이 아저씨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뭐야? 그리고 잘생겼다는 말 싫어요. 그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laughs> 아무튼 쌍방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구가 안 끌려고 내가 끌려가는 것. 그래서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 바로 뭐야? 그러니까 만유인력 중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 하나를. 그죠? 그게 바로 중력입니다. 자, 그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에요. 봐봐. 지표면에 수직하게. 그걸 우리가 연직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수직하게 위 말고 아래. 그래서 어려운 말로 아래, 하. 그래서 하방이라는 말을 써요. 연직 하방이라는 말을 써요. 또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지구 중심 방향이죠. 지표면에 수직하게 아래, 지표면에 수직하게 아랫방향, 지표면에 수직하게 아랫방향, 사실 수직하게 아랫방향. 다 뭐야? 지구 중심 방향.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구 중심 방향. 오케이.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 중력의 크기는요, 질량이 클수록, 여기서 질량이란 말이 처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구 중심에 가까울수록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중력은 여러분 들어보셨죠? 무한도전에도 나오더만, 중력 크기는, 그잖아요. 우리가 2G, 막, 4G 막 이렇게 가면서 막 중력을 견디다가 무중력도 경험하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때 그 G가 바로 중력이에요. 아하. 자, 이때 달은 중력이 6분의 1이다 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니까 장소마다 행성마다 중력의 크기는 달라질 수 있는 건데 질량은 그렇지 않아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질량과 중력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중력의 크기. 자, 이 무게라는 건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즉 중력의 크기, 힘의 크기인 거죠. 네, 중력의 크기가 무게고 질량은 장소에 따라 변하지 않는 물체의 고유한 양이에요. 선생님이 딱 살집이 있잖아. 그죠? 맷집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지구에 간다고 해서 무겁고 내가 달에 간다고 해서 내 살이 쑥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나의 고유한 살들, 그죠? 내 평생 찌운, 그죠? 살살 무슨 살, 30평생 찌운 살, 그죠? 막 <laughs> 어디 어디 갔나 여기저기 쪘지. 어디 가겠니? 안 간다. <laughs> 그죠? 장소에 상관없이 일정한 나의 살들이 있어. 그게 바로 질량이에요. 예. 그 질량은 여러분들이 양팔저울 윗접시 저울. 네, 여러분들 모른 척 하지 마요. 초등학교 때 다 배웠어요. 단지 우리의 기억 속에 없을 뿐 다 배웠죠. 그죠? 자, 얘네들이 수평잡기 원리로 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끌어당기냐라는 그 용수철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좌우 수평잡기, 분동, 추로 재는 거예요. 단위가 이런 애들이야. 아! 선생님 몸무게 단위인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신감을 느껴야 돼요. 초등학교 때 우리가 무게의 단위로 배웠던 게 사실은 무게의 단위, 중력의 단위가 아니라 뭐야? 질량의 단위였어요. 그냥 쓰게 냅뒀던 거야. 잘못 쓴 건데. 이때 내가 정말 배신감에 치를 떨었다. 우리 초등교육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죠? <laughs> 근데 초등학생에게 이거와 이거를 구분해서 얘기해 주기란 너무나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냥 냅둔 거예요. 아주 큰 차이가 없어서. 알겠어요? 오케이. 자, 이게 질량이고 무게는 장소에 따라 변해요. 네, 지구가 있고 달에 가면 6분의 1로 줄어든다며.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네 둘은 어떠한 관계가 있느냐? 어떠한 관계가 있냐면 예를 들어 1kg. 그럼 뭐라고? 저는 질량이라고 그랬잖아. 거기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 힘은 그거를 N이라고 읽으면 안 돼요. 뉴턴이라고 읽어야 돼요. 뉴턴을 얘기하면 9.8뉴턴이야. 뭐라고요, 선생님? 1kg 질량, 1kg의 질량을 가지고 있는 애를 지구가 끌어당깁니다. 그 크기는 얼마와 같다? 9.8뉴턴. 이때 9.8을 어려운 말로 지구의 중력 가속도라고 얘기해요. 어려워요. 그럼 레드선 잊어버려. 나중에 다시 나와요. 그때 배우기로 하고. 자, 그럼 2kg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뭐야? 1이 2가 됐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설마 2를 곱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 2배 됐으니까 2배 되면 되죠. 19.6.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량 앞에다가 9.8을 곱해. 질량 앞에다 9.8을 곱하면 다 뭐가 돼? 무게로 바꿀 수가 있어. 단위는 뉴턴이 되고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요런 게 바로 무게라는 건데 지금 감을 빡 잡을 수는 없을 거예요. 내신 공부할 때 또 나올 거니까 그때 잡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힘 두 가지, 마찰력과 중력, 중력의 크기, 무게 배웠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방에서 만나기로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여러 가지 힘 중 두 가지 배웠습니다. 첫 번째, 접촉면 사이에서 물체의 운동을 방해합니다. 무엇? 마찰력. 그렇죠. 자, 그 다음 지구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어느 방향으로? 지구 중심 방향으로. 두 글자, 중력. 그 다음 이건 뭘까요? 요 중력의 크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두 글자. 질량과는 살짝 다르죠. 두 글자. 뭐라고? 나에게 이걸 물어보지 마세요. 비밀입니다. 뭔지 알죠? 띵띵. 그치? <laughs> 오케이. 자, 이걸 여러분의 틱톡에도 올려주시면 선생님이 마구마구 칭찬. 네. 머리 쓰담쓰담 해드릴게요. 알겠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웃는 얼굴로 만나. 네, 재미나는 그리고 알찬 과학 공부 함께 합시다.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